베타글루칸 섭취 방법. 요즘 건강관리가 트렌드잖아요. 근데 단순히 운동하고 채소만 먹는 걸로는 뭔가 부족하다 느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건강을 챙기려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최근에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을 알게 되었어요. 베타글루칸이 들어있는 음식 중에 꽃송이버섯 같은 천연재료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베타글루칸 섭취 방법으로 꽃송이버섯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볼게요. 조금만 피곤해도 쉽게 감기에 걸리거나 잦은 병치레로 고생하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베타글루칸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곡물, 특정 버섯, 효모 같은 데서 많이 발견된다고 해요. 버섯 중에는 꽃송이버섯이라는 독특한 버섯이 베타글루칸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바이러스 많은 세상에서 면역력 관리 필수다 보니 꽃송이버섯의 효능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베타글루칸은 소화 과정을 천천히 진행시키는 식이섬유의 일종으로 포만감을 좀 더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혈당이 빠르게 오르내리는 것을 다소 안정시키는 작용도 어느 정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면역세포인 대식세포와 NK세포 활동을 지원하는 데 영향을 미쳐서 면역력을 관리하려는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성분입니다. 혈당 조절 측면에서는 식후 혈당 급증 현상을 완화하는 데 역할을 할 수 있으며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리는 데도 일정 부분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심혈관 건강에 관심 있는 이들이 주목하고 있어요. 꽃송이버섯에는 이 베타글루칸이 약 40% 이상 함유돼 있다고 하는데 이 점이 특별하다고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다만 꽃송이버섯은 산에서 직접 채취하는 양이 매우 한정적이라 고가인 편입니다. 그래서 발효 과정을 거친 꽃송이버섯으로 베타글루칸 섭취 방법을 간편히 챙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발효 제품은 맛과 향도 부담 없고 꾸준히 먹기 좋다는 평이 많아요. 경신바이오의 발효꽃송이버섯은 낙엽송 원목을 크게 자른 뒤 버섯균을 하나씩 심어 약 2년간 온도와 습도를 잘 조절하는 무균실에서 키운 원목재배 꽃송이버섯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런 방식 덕분에 원료의 품질이 뛰어나고 아픔이 있는 가족을 위해 오랜 연구 끝에 자연산에 가까운 재배법을 선택했다고 해요. 말린 꽃송이버섯에 유기농 현미에 쌀눈과 식물성 유산균을 더해 발효한 후 곱게 가루로 만들어 위생적이고 안전한 제조시설에서 생산됩니다. 이 시설은 식품의약품안전처의 HACCP 인증을 받은 곳이라서 아이들과 임산부도 안심할 수 있도록 신경 썼습니다. 드시는 분의 생활 패턴에 맞게 하루 3번 꾸준히 챙겨주시는 것이 좋고 무엇보다 원료의 품질을 꼼꼼히 살피는 게 바람직합니다. 경신바이오 발효꽃송이버섯으로 건강하고 활기찬 시간을 만들어 가시길 응원합니다. 꽃송이버섯과 베타글루칸 섭취 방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건강이재산으로 문의주세요.